안녕하세요, 소녀시대입니다. 어, 너무너무 좋고 이렇게 쉽지는 않은 거잖아요.
네.
그래서 너무 멋진 것 같은 느낌이 굉장히 많이 들어요.
저 역시도 혼자 활동할 때 너무 대기실이 조용해서 약간 말하기도 민망할 정도로 조용해요.
아.
<laughs> 또 같이 있을 때 그 뭔가 무대에서 이렇게 나오는 에너지가 있잖아요. 네, 그런 것들이 필요하더라고요. 멤버들이 많이 보고 싶었습니다. 혼자 활동할 때.
네.
이렇게 웃으면서 지내는 게 어, 일하면서 스트레스 받지 않고 서로 웃는 얼굴로 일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
예.
그럼 대기실 들어가서 엄청 싸우고 여기서 이렇게 웃고.
쇼인도 그룹이에요? 네, 쇼인도 그룹이에요.
집이 워낙 다 가까우니까 집 앞에서 만나서 밥 먹기도 하고.
가끔 뭐 비 올 때 우리 막걸리 한 잔 하자.
네.
막걸리 한 잔 하자. 그러면 너나 마셔. 너나 마셔.
어, 연중 행사처럼 생일 때는 꼬박꼬박 정말 만나는 거.
네,
최소 여덟 번은 만나야 되니까 좀 피곤하더라고요. 네, 좀 피곤하더라고요. 나도 모르게, 나도 모르게
여기 둘 분.
거기가 꼭꼭 있죠. 거기가 꼭꼭 있죠.
네.
이거는
들어봤어도.
링거도 아니고. 네.
그러니까요.
온 세계가 너를 주목해. 이제는 또 그러니까 주목하네.
그랬네. 네, 여기 음. 불이 났어. 응. 모두 다 죽을라 그래. 어. 근데 단 한 사람만 당황하지 않습니다.
정답!
정답.
태연!
정답입니다.
정답이죠.
너무 반짝반짝 눈이 부셔. 너무 반짝반짝 눈이 부셔.
아직 십 주년밖에 안 됐으니까요. 앞으로, 앞으로 이십 주년, 삼십 주년 계속 늘 함께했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은
소녀시대. 지금은 소녀시대.
영원히
소녀시대. 십 주년 정말 축하드리고요. 앞으로도 꽃길만 걷길 연예가 중계가 응원하겠습니다. 저도 많이 사랑해.